안녕하세요, 똥글입니다. 오늘은 또 부평동을 나왔네요. 네, 여기 좀 제가 다니는 곳은 보통 오래된 아파트나 빌라를 많이 다니는데요. 예, 뭐 그렇다고 이제 생활상에 뭐 이 생계에 대해서 이제 이, 음, 금전적으로 보탬이 되려고 다니는 개념은 아니에요. 뭐 간단한 건데 몰라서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는 이제 홀로 사신 분들이나 아니면 좀 환경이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좀 도와주는 취지로 다니는데, 요새는 본인이 이제 어렵다고 하거나 뭐 결손 가정이거나 장애우 가정이라고 얘기를 안 해요. 우리나라 사람들 자존심이 세서. 근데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보면 알아요. 근데 여태까지 일 년 육 개월 이상 다니니까 해보니까는 이제 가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아, 이분은 진짜 순수하게 돈을 아끼기 위해서 설치를 받고 싶으신 건가. 근데 업체에서 할 만한 일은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래요. 근데 솔직히 철물점 아저씨들은 저를 별로 안 좋아하는 건 사실이에요. 근데 너무 간단해서 뭐 맨날 똑같은 영상 올리고 뭐 그러긴 하는데, 이 유튜브를 통해서 좀 이익 창출을 좀 해서 이 기름값에 보태 쓰려고 <laughs> 하는 거라 좀 많은 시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부평동에 빌라 나왔습니다. 네, 교체하겠습니다.
근데 아저씨 왜 엘에이치는 왜 물어보셨어요?
부평 육통에 엘에이치가 많이 연락 오니까.
저희도 엘에이치인데.
아니, 그, 그런 엘에이치 말고 엘에이치 아파트냐.
아파트? 음, 우린 임대, 전, 전세 임대인데.
스위치 끄셨죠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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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스위치.
어, 여기요? 예, 꺼, 예, 꺼져 있어요.
꺼져 있죠? 키면은 저 죽어요.
죽어요? <laughs>
<laughs> 죽을 수도 있어요. 원래는 차단기를 내리는 게 제일 안전해요.
예, 그러니까요. 그래서
이게 맨날 만져보니까는 간단하니까는 금방 하니까는 하는 거고.
우리 손주 시키려고 풀어봤더니 뭐 다 안 돼.
아저씨 못도 박아줘요?
때에 따라서 생활 불편에 있는 거에 대해서는 안 박아드려요.
음.
생활 불편에 따른 거에 대한 못을 박지.
음, 음.
진짜 생활하는데 필요 없는 디자인 같은 거 한다는데 못 안 박아드려요, 저는.
그런 못을 안 하는데. 아, 그래요? 혼자 사시는 분들도 많아, 많아요?
독거노인 많아요.
많지요?
엄청 많아요.
나도 곧 될 것 같은데. 나도 좀 있으면 이제 독거노인이요. 응, 그래서 앉아있는 거야. 알았지? 아이고, 이뻐라. 아니, 쉬면 안 돼. 들어가. 들어가, 앉아있어. 그럼 앉아있어. 앉아있어. 응, 앉아있어. 제리도 앉아있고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이쁘게 다 했으면 엄마 가서 줄게.
보통 이 케이스가 플라스틱으로 오는데요. 배송을 받았을 때는 이 케이스가 깨졌는지 확인하셔야 돼요. 그래야 이제 일주일 안에 이걸 교환 반품 시켜주거든요. 그러니까 무료로. 일주일 넘으면은 이게 제품값 받아요. 이렇게 주세요. 네, 작업은 끝났고요.
우와. 어우, 감사합니다.
네, 똑같은 작업이라 좀 지루하시는데 시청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.
아, 저한테 그런 게 아니고. 네.
하나, 둘, 셋. 구독과 좋아요.
이렇게?
구독, 아니, 여기 이 소리만 내주세요. 소리만.
아, 좋아요.
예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 어르신이 <laughs> 어르신이라고 하긴 그렇고 이제 연세 좀 있으신 이제 어머니가 계셔가지고 다른 데 이동해서 다른 영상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장착이 끝났습니다. 이렇게 육십 와트짜리라 많이 밝으실 거예요. 밝게 생활하시라고 좀 밝은 거 시키라고 하셨어요. 고맙습니다.